여러분들께서 어, 전국의 수많은 사찰을 어, 이렇게 참배하면서 법당이나 각종 전각에 수많은 그 벽화를 아마 보아왔을 텐데, 가끔씩 이렇게 그 벽화에 이런 그림이 있는 것을 아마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큰 소나무 위에 어떤 스님이 좌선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 밑에 관복을 입은 어떤 풍채 좋은 관리 하나가 어, 업을 하면서 스님에게 뭔가를 이렇게 경청하는 듯한 그런 어, 모습을 그려놓은 것을 아마 봤을 겁니다. 오늘은 이 그림의 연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이 그림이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아, 지금부터 약 천삼백 년 전에 아, 당나라 말기 시대 때에 중국에서 있었던 유명한 불교 설화를 바탕으로 그려진 어, 그림입니다. 아, 옛날에 당나라 말기 시대에 당대 최고의 시인이라고 할 수 있는 백거이, 백낙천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매우 영특해서 젊어서부터 과거에 급제를 해서 여러 관직을 두루 거쳤습니다. 이 사람이 어느 날 그 항주 자사로 어, 부임을 합니다. 말하자면 고을 수령이죠. 큰 고을의, 항주라는 큰 고을의 수령으로 어, 부임을 하는데, 이 사람은 워낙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가는 곳마다 학식이 높은 사람들과 어, 학거량을 하는, 다시 말해서 스님네들이 에, 공부를 하면은 어, 법, 법거량을 하는 것처럼, 우리 무예인들이 에, 만나면은 대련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서로 지식을 나누면서 어, 교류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일찍이 높은 자리에 올랐기 때문에 상당히 자만심도 강했을 것입니다. 이 백거이 백낙천이라는 관리가 그 고을에 들러서 또 어디에 훌륭한 지식과 덕을 쌓은 선지식이 있는가 여러 사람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어, 부하 한 사람이 말하기를 여기서 좀 떨어진 곳에 조그마한 암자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조과 도림선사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성격이 아주 괴벽하고 또 수행하는 것도 독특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어, 존경하고 어, 따른다고 합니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럼 거기를 한번 가봅시다. 이래가지고 어느 날 날을 잡아서 어, 많은 그 관청의 식구들을 데리고 그 암자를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 가서 보니까 그 고목 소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그 나무 틈새에 높은 곳에서 스님 한 분이 앉아서 좌선을 하고 있는데 백낙천이라는 사람이 <clears throat> 위를 쳐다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님, 거기 위험해요, 위험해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미동도 하지 않던 그 조가선사가 눈을 천천히 뜨면서 위험하기는 거기가 더 위험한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스님, 나는 지금 땅에 서 있고 이 고을에 사사로 있는데 내가 위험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도림선사께서 이르기를 세상에 많은 쓰잘데없는 지식을 담아가지고 교만한 마음으로 부와 영화를 누리고 권력 다툼을 하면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으니 그대의 선자리가 더 위험할 수밖에 더 있느냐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백낙천이 은근히 화가 났겠죠. 스님, 제가 스님에게 법문을 물으러 왔습니다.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나무 위에서 조가선사께서, 조가 도림선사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의 모든 악업은 짓지 말고 어질고 선한 착한 응? 일만 찾아서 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백낙천이 말하기를, 아니 스님, 그 얘기는 세 살 먹은 어린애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세 살 먹은 어린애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는 그 속에는 약간 빈정거림이 깃들어 있었겠죠. 그러자 조가 도림선사께서 말씀하시기를, 팔십이 넘은 노인도 말할 수는 있지만은 행동으로 실천하기는 어렵다. 이 말 뜻은 네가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수많은 지식을 알고 있지만은 덕행이 없고, 어? 마음이 교만해서 올바른 그 선행을 할 수, 하지 못한다. 이런 그 가르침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이제 그 백낙천도 아차하는 그런, 어, 찰나로, 어, 그렇게 이제 자기 이제 잘못을, 어, 느꼈겠죠. 그러자 조가 도림선사가 말하기를, 자정기하라. 이것이 바로, 어, 불교니라. 부처님의 가르침이니라. 제약막작하고 중선봉행하며 자정기하여 하라. 시제불교니라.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라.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이 백낙천이 크게, 에, 뉘우치고 깨달아서 진심으로 불교에 귀의를 했다는 그런 설화가, 아, 있습니다. 그 이전에는 불교를 그저 지식으로만 생각을 하고 학문의 한 부분으로만 생각을 하고, 어, 나름대로 많은 책을 읽었지만은 도림선사를 만나가지고 그 일갈에 자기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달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정기의라는 뜻입니다. 자정기라는 것은 뭐냐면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닦는 것을 말합니다. 닦아서 안심입명을 얻는 것인데, 밖으로는 육아를 열심히 수행해서, 육아가 뭐냐면 요가입니다. 경전상에는 그렇게 에, 이제 육아라고 한자로 쓰지만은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요가 수행을 말합니다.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신미를 닦는 갖가지죠. 더불어서 이 참선을 함께 함으로써 몸과 마음의 안심 입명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어질고 선한 그 생각을 일으켜서 발심을 일으켜가지고 나쁜 일을 하지 않고 선한 생각을 하고 선한 말을 하고 선한 행을 하더라도 스스로 자기 몸과 마음을 닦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선무도 수행자들은 이와 같이 어, 자정기라는 그 말의 참뜻을, 그 낙처를 잘 알아새겨서 어, 수많은 불교 경전을 공부를 하고 스님들 말씀을 듣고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지식을 얻는다 하더라도 실제로 몸과 마음을 닦지 않으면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하는 그런 어, 교훈이 그 벽화 속에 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정기라는 거기에는 우리가 얘기하는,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바로 이 지관수행이 거기에 해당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위영공을 해서 몸을 푼 뒤에 기본 동작 권공을 하고 지대체를 공까지 완벽하게 오늘 다 클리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